아, 우리 똘똘이. 어, 이리 와, 똘똘아. 배고프지? 까미는 여기 있다가 금방 저기 저 빨간 차 밑에 들어가 있다. 저기. 이리 와. 이리 와, 까미도 빨리. 어, 똘똘아 가자. 마마 먹자, 우리. 아이고, 이뻐라, 우리 똘똘이 오니. 덥지? 오늘도. 어, 이리 와. 똘똘아, 이리 와. 우리. 아이고, 똘똘이가 아주 이쁘다, 우리 똘똘이. 불러서 한 두 번 부르니까 똘똘이가 알아차리고 내려왔어. 아이고, 이쁘라, 우리 똘똘이 이쁘다. 응. 응, 털 좀 빗자. 응. 아이고, 털이 좀 빠지네, 아침. 여름이라. 응. 이쁘다, 우리 똘똘이. 아이고, 똘똘이가 아주 맘맘 맛있게 먹어서 이쁘다. 이쁘다, 똘똘아. 똘똘이 아주 이쁘다. 물 잘 먹는다. 금방 새물로 갈아줬더니 잘 먹네. 아이고, 이쁘라, 우리 똘똘이. 이쁘다, 똘똘아. 아이고, 똘똘이 아주 이쁘네. 물 잘 먹어서. 응, 금방 그 잘 먹었어. 금방 그 잘 먹었어. 물. 어디로 갈 거야? 똘똘아? 여기가 시원하고 좋은데 어디로 갈래? 너 좋은 데 있냐? 까미 저쪽으로 갔어. 저쪽으로.